단기적인 수익으로는 한 30% 정도는 빠르게 수익권을 줄 수 있지 않을까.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계좌를 확실하게 수직 상승시켜 드릴 여러분들의 차타고 오늘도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보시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언제라도 상단 배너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특히 이제 주식을 시작하시거나 계좌 관리에 조금 어려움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셔야 합니다. 지금도 대기가 계속 길어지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구독 인증까지 해주시는 분들은 소정의 상품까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해당 이벤트 혜택 꼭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이 종목 안 보고 갈 수가 없죠? 정말 많은 분들이 보유 중이고 문의도 최근 정말 많이 주신 종목이죠. 바로 백광산업입니다. 백광산업 같은 경우에는 최근 대주주 횡령 뉴스와 함께 고점 대비 엄청난 하락이 나왔죠. 잠깐 관련 뉴스 보고 갈게요. 자, 트래펑 만드는 백광산업 200억 횡령 의혹 압수수색 간다. 이런 내용이죠. 검찰이 기초화학 전문기업인 백광산업을 둘러싼 대주주 횡령 혐의를 포착해서 강제수사에 착수했다. 서울중앙지검 공정거래조사부는 13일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법상 업무상 횡령 등의 혐의로 백광산업 본점과 지점, 관계사, 임직원 주거지 등 10곳을 압수수색했다. 금융감독원은 지난해 7월 백광산업에 100억 원대 횡령 혐의와 허위공시 혐의가 있는 것으로 의심된다면서 검찰에 수사 참고 자료를 넘겼다. 당시 금융위원회 증권선물위원회는 백광산업에 대해서 회사의 최대주주 대여금을 특수관계회사 대여금으로 허위 계상했다면서 또 자산과 부채를 줄이는 등 특수관계자 거래 주석을 허위로 기재했다고 설명했다. 또한 감사인에게 허위 채권 채무 상계약정서를 제출하는 등 외부 감사를 방해한 것으로 지적됐다. 자료를 넘겨받은 검찰은 자금 추적 끝에 전 백광산업 대표가 장부 조작 등을 통해서 총 200억 원가량의 규모의 횡령 등 혐의를 포착했다고 한다. 이런 내용 있죠. 이런 뉴스와 함께 하루 만에 고점 대비 40%가 넘는 하락이 나온 종목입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이렇게 분봉상 고점에서 하락이 나오면 이렇게 민감하게 대처하셔야 하는데 마냥 상가겠지 하고 존버하고 있으면 이렇게 어어어 하면서 다 때려 맞는 겁니다. 백광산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6월 14일 좀 지지해주는 모습이 나오긴 했지만은 이렇게 악재와 함께 하락한 종목은 항상 보수적으로 보셔야 됩니다. 오늘 22%가량 반등을 했지만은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도 급하게 매수하시는 것보다는 최근 흐름을 좀 지켜보고 매수를 하는 게 좋겠죠. 백광산업은 최근에 조금 괜찮은 흐름이 나오면은 다시 말씀을 언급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다음 종목인 금양까지만 한번 보고 갈게요. 제가 이전에 금양은 단기적인 상승 추세가 끝났다고 말씀드렸던 영상도 있어요. 4월 12일 영상일 텐데 이제 방송이 몇 프로가 내렸죠? 무려 30%가 넘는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날 이후 정리만 했어도 이 30% 손실 안 볼 수 있었는데 사실상 그러지 않으신 분들이 대부분이겠죠. 그 사이에 정말 많은 종목들이 상승이 나왔었는데 잠깐 언급해드리자면 한 두 개 정도만 말씀을 드릴게요. 이수화학. 이수화학은 저희가 정지 전에 여기서 모아가 볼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이렇게 한 달간의 정지를 지나서 이틀 만에 한 55%가량 상승을 한 아주 좋은 수익을 줬던 그런 종목입니다. 그리고 다올투자증권도 이렇게 장대 연봉이 나온 이후에 말씀드렸었고, 단기적으로 반등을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린 이후에 바로 반등을 해서 30% 이상 빠르게 수익을 줬던 그런 종목이고요. 이런 종목들 이제 구독과 좋아요 인증하고 받아만 가셨어도 뭐 단기적으로 20에서 30% 수익 다 보셨을 텐데 정말 아쉽죠. 그러면 금양으로 돌아가서 금양 같은 경우에는 58,000원 선을 이렇게 지지하다가 반등하는 척 하면서 다시 빠졌기 때문에 물타기 이후에 탈출하지 못하신 분들은 이제 추가적인 하락에 다시 손실을 보셨을 거예요. 뭐 이제껏 나온 호재도 사실상 주가에 반영 다 됐는데 조정 구간이 나온다면은 수익 챙기고 다음 타이밍 노리는 게 맞죠. 마냥 행복회로 돌리고 있으니까 수익 다 까먹고 좋은 거 다 놓치고 결국 속만 상하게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제는 이런 매매 그만두자 이 말씀 드리고 싶은 겁니다. 제대로 된 분석 없이 존버한 대가는 충분히 치렀으니까 이제는 제대로 된 투자 해봐야겠죠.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구독과 좋아요 딱 눌러주신 후에 문자로 연락 주시면은 자세한 매매 전략 체계적으로 맞춰드릴 테니까 꼭 연락 주시고요. 근데 여기까지 봤는데 별거 없네 하고 중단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렇게나 손절도 못할 종목 가져가는 것 잔소리 했는데도 들고 있다면은 이제는 정신 차리셔야죠. 여러분들 계좌를 불려드릴 좋은 종목들 계속 업로드 해드리고 있는 만큼 꾸준히 보셔야 하고 지속적으로 수익 낼 수 있는 매매 팁, 이슈, 테마, 종목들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으니까 구독을 통해서도 실력도 상승시키시고 계좌도 상승시키시고 하시면 됩니다. 특히 백광산업이나 금양처럼 내 계좌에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40%인 종목들 뿐이다 하시는 분들은 더더욱 연락 주셔가지고 복구까지 빠르게 도와드릴 테니까요. 빈말이 아니라는 점 직접 확인해 보시면 되겠죠. 그럼 영상 보시면서 내용이 정말 도움이 된다 싶으시면은 감사의 댓글이라든지 문자 남겨주시면 하나씩 확인해서 소정의 자료와 함께 도움이 될 만한 내용 알려드릴 테니까요. 꼭 남겨주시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추천 종목 말씀드려야겠죠. 정말 많은 자료 훑어보면서 고르고 고른 종목인 만큼 적어도 단기간 흐름은 기대해 볼 수 있다는 점 기억하시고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동진쎄미켐입니다.
차트 괜찮죠? 동진쎄미켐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 1조 9,845억에 코스닥 대형주라고 보시면 되고요. 보자. 현재 한 개 기관에서 이제 매수를 추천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목표 주가는 31,000원이라고 하네요. 최근 매출과 수익성이 개선된 상황이고 한번 내용 볼게요. 동사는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용 재료, 대체에너지용 재료와 발포제를 제조, 판매하는 회사고, 동사가 제조하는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용 재료는 감광액, 반사방지막, SOC, 연마제, wet chemical, colored resist 등이다. 이외에도 전자소재의 첨단화와 집적화에 기여하는 화학공정 재료가 있다. 이런 내용 있죠. 매출로 보면은 2022년 12월 전년 동기 대비 연결 기준 매출액은 25.5% 증가, 영업이익은 64% 증가, 당기순이익은 54% 증가한 상황이고요. 동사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증가했으며 매출 증가에 따른 매출 원가와 판관비, 인건비 등 부담이 늘었지만 매출 증가폭이 커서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큰 폭으로 증가했다. 반도체 소재 관련해서 신제품 개발이 계속되면서 차별화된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어 향후 지속적인 성장이 기대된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기업 분석을 했죠. 그러면은 이슈도 한번 잠깐 보고 갈게요. 동진쎄미켐 자체 이슈는 아니고 일단 먼저 앞서 말씀드리자면 동진쎄미켐은 2차전지와 AI 반도체에 관련된 그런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최근 AI 반도체 관련해서 좀 이슈가 있기 때문에 제가 언급을 드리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내용 보면은 판커진 AI 반도체 삼성, SK 장악했고 HBM 수요도 폭발적으로 기대가 된다. 이런 내용이죠. 엔비디아에 이어서 인텔 그리고 AMD까지 인공지능 AI와 고성능 컴퓨터용 시스템 반도체 신제품을 개발하면서 출시하면서 메모리 반도체 시장이 요동치고 있다. 특히 이들 업체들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시장 점유율 90%를 차지하는 HBM, 고대역폭 메모리라고 하죠. 이거를 토대로 본격적으로 채용하면서 고부가가치 시장을 중심으로 두 회사의 실적이 빠르게 회복할 것으로 기대된다. 이런 내용 때문에 이제 동진쎄미켐도 같이 이제 호재를 받은 그런 내용이고요. 미국 반도체 기업 AMD는 13일 MI300X라는 이름의 최첨단 AI GPU를 공개했다. AMD는 이 반도체가 대형 언어 모델과 다른 최첨단 AI 모델을 위해 설계되었으며 올해 말부터 본격 출시할 계획이라고 설명했다. GPU는 원래 게임 등의 그래픽 작업에 주로 사용되었으며 최근 몇 년 사이에는 가상자산 채굴의 처리 속도를 높이는 일종의 가속기 역할로 주목받았다.
그러나 지난해 말 챗GPT 등장으로 형성된 AI 시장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GPU의 역할이 새롭게 부각되고 있는 상황이다. 글로벌 GPU 시장은 엔비디아가 현재 80% 이상의 점유율을 기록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업계에서는 AMD의 이번 신제품 칩의 등장에 엔비디아가 주도하고 있는 GPU 시장의 경쟁이 불붙일 것으로 내다보고 있다. AMD가 공개한 스펙이 현재 엔비디아의 H100 제품 대비 성능이 우수하고 가격은 더 저렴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이다. 고성능 반도체 경쟁이 본격화하면서 최근 불황이 장기화되고 있는 메모리 반도체 분야에도 반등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다. 엔비디아나 AMD가 개발하는 GPU에 포함되는 메모리인 HBM의 경우 데이터 처리 속도를 높이기 위해서 여러 개 D램을 수직 적층한 제품으로 기존 제품보다 양산은 어려운 대신에 성능과 수익성이 월등히 높은 제품이다. 서버용 CPU에도 HBM이 본격적으로 적용되는 추세다. 서버용 시장은 모바일과 함께 전체 메모리 반도체 매출의 40%가량을 차지하는 양대축 가운데 하나다. 최근 인텔은 제온 12세대 프로세서에 HBM을 결합한 인텔 제온 CPU 맥스 시리즈를 공개했다. 우고나 에체루오 인텔 디자인 엔지니어링 그룹 수석 엔지니어는 4세대 인텔 제온 scalable 프로세서는 대용량 workload를 자체적으로 처리할 수 있지만 HBM 탑재로 메모리 대역폭과 연산이 제한된 workload 처리 개선이 가능했다고 설명을 했다. 이런 내용 있죠. 이렇게 좀 AI 반도체 부분 이제 수요가 폭발적으로 기대가 된다는 이런 뉴스고요. 이렇게 알 수 있듯이 동진쎄미켐도 같이 좀 부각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렇게 최근 박스권을 만들면서 이게 주가를 조금 다져왔던 그런 상황이고요. 최근 모습 보면은 이렇게 박스권을 돌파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죠. 단기적인 수익으로는 한 30% 정도는 빠르게 수익권을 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예상입니다. 그렇다면 중요한 거는 바로 언제 어디서 사냐 이거겠죠. 디테일한 타점이나 비중은 사실상 아무래도 저를 계속 구독해 주시고 활발히 참여하실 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게 당연하겠죠. 더군다나 기존 구독자분들은 섭섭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단 20명, 20명한테는 지금 영상에서 밝혀드리지 못했던 숨겨왔던 별 3개짜리 알짜배기 정보 최소 30% 정도는 빠르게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정보들 알려드릴 테니까요. 영상 보시는 대로 바로바로 연락 주셔가지고 내용 놓치지 말고 제대로 된 수익 가져가시고요. 그리고 난 이미 너무 많은 종목들이 물려있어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더더욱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세세하게 대응 방법 확실하게 타이밍 맞춰서 알려드릴 테니까요. 골칫덩이 종목도 같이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언제까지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50%까지 들고 자식한테까지 물려주겠다고 전전긍긍하지 마시고요. 적절히 상담 받으셔가지고 계좌회복에 꼭 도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영상 확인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구독 이벤트를 통해서도 좋은 자료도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하면서 지금까지 차타고였습니다.